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한국 교회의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입니다. 한국 교회를 하느님께 봉헌하며 우리의 수호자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세운 것을 기념합니다. 성모님의 여러 모습 중 원죄 없이 잉태되신 모습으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을 알게 된 것과 연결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동정녀의 잉태와 출산이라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 우리 안으로 들어오신 하느님의 일에 우리는 그 어머니 마리아의 시작 또한 하느님에 의해 준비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원죄 없음은 죄의 물들미 없다는 이야기이고 죄로 기울어지는 인간의 부족함이 하느님의 은총으로 지워졌음을 말합니다. 그렇게 불가능에 불가능을 뚫고 세상에 들어오신 하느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우리의 대림절에 맞이하는 수호자 성모님의 모습은 하느님의 사랑과 의지를 보여줍니다. 사회 질서가 정해지고 사람들은 그 틀에 수긍하며 삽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있고 그 밑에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차지한 양반이라는 신분의 틀이 있었고 그 아래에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이런 구조는 아주 오래 이곳에 자리 잡은 질서였고 그 영향은 사실 민주국가라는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처럼 힘의 구조를 파악하고 자신의 자리를 찾아 들어갑니다. 모두가 평등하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어느새 차별을 제도로 만들고 굴레처럼 몸에 지니고 삽니다. 그곳에 윗사람들이 자신들의 자리를 허문다는 것은 겸손이나 청빈 혹은 수행으로 표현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사회를 무너뜨리는 일이며 자신을 망가뜨리는 선택이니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조들은 그렇게 하였고 그렇게 한 이유는 임금 위에 참 주인 하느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사람됨의 가치를 알았기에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신 하느님을 스스로 만나 창설자 없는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선교사나 성직자가 들어오기 전 평신도라고 말하기에도 부족했던 무지한 이들에게서 탄생한 교회는 분명 원죄 없으신 잉태의 성모님을 닮아 있습니다. 도무지 죄로 향할 수 없는 사람, 자신의 부족함을 알면서도 그것을 채우기 위해 이기적인 선택이나 어쩔 수 없는 잘못이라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들은 자신들이 발견한 이 믿음을 놓지 않았고 살기 위해 그 길을 벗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선하게 살며 함께 사는 것의 가치를 선택하여 하느님의 모습을 자신들 안에 지녔던 이들은 분명 성직자의 발걸음과 손길이 있기 전 이미 하느님의 손길과 따뜻한 품에 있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이들의 후예들입니다. 이 교회가 이후의 성직자들의 영향으로 모든 것을 갖추고 제대로 된 모습을 지니기 시작했지만 사실 아쉬운 것은 우리의 첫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평신도가 이룬 교회란 성직자와 평신도의 힘겨루기가 아니라 하느님이 먼저 축복하신 우리를 일컫는 표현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모두를 존중하여 사회를 무너뜨린 사람들, 서로 존경하여 성직제도를 스스로 안에 이룰 수 있었던 사람들, 그 축복의 공동체의 모습을 되찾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교회가 초대교회를 그리워하듯 우리도 우리의 처음을 그리워하며 원죄 없이 잉태되신 어머니의 아멘의 마음을 찾기를 바랍니다.